음,
지금 집었네?
이렇게 됐고. 나 그거 나는 뭐 할 거냐면 나 닉네임 뭐 할까?
응. 응.
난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샛별 유튜브의 샛별입니다. 이 편이고요. 어, 여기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고요.
응?
또? <laughs> 어, 양이다.
어? 야야야, 가지마, 가지마.
아니, 아, 우리 집 보여. 강 주변 맞지?
응.
그건 맞아.
괜히 불안하잖아.
어, 어디지? 아, 저기다. 가고 있어. 기다려. 좀 있으면 우리 아빠가 다.
어, 여기 맞나?
세연아, 어떡하지?
응? 또 길을 잃어버린 거야?
어.
아, 나 처음에 어디로 갔었는데? 잠깐, 잠깐. 야, 가지마.
네, 안 돼. 짜잔, 뭐지? 상자, 상자 왜 상, 야, 우리 침대는. 야, 야, 니 고기 좀 익혀라. 내가 익힐게. 아, 스테이크 됐는데? 여기도 구운 닭고기.
너 도대체 어디까지 온 거야?
일단 구운 닭고기 하고 있어.
너 어디 온 거야?
몰라요. 도대체 알 수가 없어. 예,
잠깐만.
예. 야, 닭고기 구웠는데. 나 먹을래.
길을 잃어버렸다.
야, 죽으면 되지 않을까? 익살까?
그럼,
리스폰 되잖아. 맞지?
익사. 근데 이거 다 없어지지 않아?
그런가? 어, 이거 아니야. 잠시만. 나 알 것 같아. 여기 같은데. 어, 동굴이다.
아휴.
야, 나 촛불 좀.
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다.
여긴가? 동굴이 굉장히 많은. 여기야?
아니.
야, 어떡해, 나.
대체 어딜 가서 그렇게 헤매고 있는 거?
오! 날 수 있지?
못 날아. 서바이벌인데 어떻게 살아?
잠시만 풀어주면 안 돼? 어, 뭐야?
내 길을 결국은 못 찾아서 그 근처에 있는 동굴로 들어와서
어. 야, 나 없는데? 왜 이래? 왜 이래?
잠시만요.
캣.
네, 결국은 그냥 이렇게 다시 지었고요.
이리 와보세요. 유튜브님, 이리 와보세요.
네.
저희가 좀 마당을, 테라스를 좀 하는 게 어떨까요?
잠시만요.
저 촛불 좀 만들어 주실래요? 네. 여기요.
촛불, 잠시만. 여기요.
어디요? 몇 갠데요?
십오 개. 저도 그거밖에 없어요. 열다섯.
배고픔이 안 따라요. 일단 이리 와보세요. 이리 와보세요.
음, 철을 녹여야지.
저 철 많아요. 철 드릴게요.
하루에 넣으면 돼요. 이렇게 계속 몇
어. 다 넣었어요.
음,
일단 우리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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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이리 와봐.
네?
여기 저, 저희는 실친이라서 야라고 말할게요. 우리 아빠 밥 먹고 있네.
왜 혼자 안 먹어?
우리 엄마 좀 이따 와. 그때 나도 먹어. 우리 여기다가 그거 하자.
음,
그 의자. 나 고기 많은데.
음,
야, 가마판 있으면 뭐해?
그거 가마판은 철문 있을 때 밟으면 문 열리나?
어, 나, 나 있는데. 야, 이리 와봐. 여기 문 설치해.
야, 나도 문 좀 줄래?
문,
일로 와. 여기.
철곡갱이 두 개 만들었다. 여기요.
네.
뒤돌아봐요.
철곡갱이 또 만들었어.
아니, 약간 돌곡갱이야.
어. 거기서 거기 있지 뭐. 야, 우리가 그, 그것도 만들 거거든? 뭐지? 우리가 쉴 수 있는 공간.
응.
그래서 네가 좀 돌을 많이 캐줘야 돼. 알겠지?
응. 나 이 분, 잠깐만. 나 가야,
몇 분인데?
오십팔.
오십팔 분? 괜찮아?
삼 편 하자. 안녕, 삼 편에서 봬요.